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이십삼 년 이제 삼 분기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 사 분기 대량 수주 기대감이 지금 점점 높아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동안 그 분석해왔던 그 수주 상황들, 삼성중공업의 포인트를 맞춰서 최근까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카타르 이 차 LNGC 그 발주에 대해서 이게 지금 유월 둘째 주까지 킥오프 미팅 개시되었다. 이게 이제 보도된 이후로 추가되는 소식은 지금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팔월 하순부터 국내 언론들 한 열 곳이 넘는 것 같은데 구월에 수주가 되는 것처럼 그 똑같은 내용인데 뭐 새로운 것은 전혀 없고요. 그 반복적으로 뺏기기 도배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쏟아지고 있는 그 기사들에 새로운 건 아무것도 없고요. 수주 가격은 완전히 들쭉날쭉이고 어, 봐도 어떤 뭐 어, 근거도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거 그냥 소설 아닌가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런데 이제 그 카타르 이 차 LNGC 사십 척 중에서 삼성중공업 열여섯 척, 한화 열네 척, 현중 열 척, 이거는 이제 도크 예약 숫자를 근거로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아마 팩트에 가까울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신조 가격이 그 십칠 점 사만 큐빅 미터 표준 사이즈 기준으로 이 점 육오억 달러 지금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카타르 수주 가격은 저는 그렇습니다. 한 이 점 삼오억에서 이 점 사억 달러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되면은 굉장히 잘 받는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그 보고 있습니다. 카타르가 예약을 해뒀기 때문에 예약한 자의 어떤 그 기대 이익이 있는 것이고 또 그 우리 K조선 입장에서는 선가가 올랐기 때문에 어 너무 싸게 해도 안 되고 그래서 양자의 그 기대 이익을 적절하게 조정해, 조절해서 그러면 그게 한 이 점 사억 달러 이내 되지 않을까. 그게 서로 서로에게 좋은 거 아닌가, 윈윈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 수주 가격보다는 어 수주 공시가 지금 예상보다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것이 지금 그 카타르 저 그 확장 프로젝트 관련해서 어 확장되는 LNG, 그러니까 기존에 생산되고 있는 엘엔지는 이미 주인이 다 있고요. 이거는 뭐 더 이상 팔 게 없습니다. 주인이 다 있기 때문에. 이제 확장되는 엘엔지를 지금 막 팔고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그 SPA 계약이 좀 부진한 것 같습니다. 요것과 관련되는 거 아닌지 요게 저는 그 주목이 됩니다. 이십삼 년 현재 연산 한 칠천칠백만 톤 이제 글로벌 시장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걸 이제 확장을 하는데 North Field East, 동쪽이죠. 동쪽 방향으로 삼천이백만 톤 추가하고 North Field South, 남쪽 방향으로 천육백만 톤 추가해서 합계 사천팔백만 톤 확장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한 이십칠 년 지나면은 총 일억 이천육백만 톤 그 공급할 이런 그 계획인데, 여기서 추가되는 사천팔백만 톤을 계속 이제 팔아야 되는데 판매가 확정된 수량은 지금 천백팔십만 톤에 불과하다 이겁니다. 상당히 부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판매 부진이 발주 지연의 원인이라면은 그러면 이거 좀 더 지연될 수도 있지 않겠나 싶어서 살짝, 살짝 긴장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좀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오히려 이 카타르보다도 모잠비크가 더 빨리 그 수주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 뭐, 하여튼 뭐 저는 틀릴 수 있으니까. 예. 어? 뭐 이번 주나 다음 주, 다음 주에 뭐 수주가 되어버릴 수도 있죠. 예. 이렇게 빨리 발주하는 게 카타르한테도 결국 좋을 거라고 보는데, 어, 상당히 지연되는 것 같아서 그 내, 내용을 이렇게 좀 조사를 해봤더니 지금 판매되는, 판매 부진 상황이라는 겁니다. 현재. 예, 예, 이거 정리하고요. 이제 요 다시 한번 그 확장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확장 전에 가령 이천십일 년부터 이십일 년간 십 년 동안 그러니까 하루에 한 십삼 점 삼 billion cubic feet를 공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거의 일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팔 수가 없었던 거죠. 수요는 있어도. 예, 공급량이 십삼 점 삼 billion cubic feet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확장하고 나면은 수출 용량이 매일 십구 점 칠 비씨에프로 늘어나, 늘어나게 된다. 한 사십팔 퍼센트 이상 증가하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모잠비크 육상 엘엔지 프로젝트, 이것도 매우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거는 수주일 내에, 그러니까 늦어도 한 시월 중순경 이제 최종 그 재개 결정이 공식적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되고 나면은 이제 삼성중공업 한 여덟 척, 현대 삼 호 아홉 척 해서 총 열일곱 척이죠. 이것도 굉장히 그 대용량 아닙니까? 대규모 아닙니까? 그래서 요 LNGC 발주도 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렇게 보는 근거는 말이죠. 이피씨 그 참여 기업들 간에 비용의 하향 조정 문제가 여름 가기 전에 끝낸다. 이런 보도가 이전에 있었죠. 요 영상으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조만간 이거 끝나게 돼 있다는 거죠. 그 비용 협상이 결과가 끝나게 돼 있다는 거죠. 그 사이에 그, 저, 어? 반란군 수장이 전투 중에 전사했다. 이런 내용도 이전에 영상으로 다루었고요.
그래서 중, 그 중단된 그 반란군들 공격 때문에 중단이 됐는데 프로젝트가 프로젝트 재, 중단된 프로젝트 재개 삼 대 조건, 그 토탈에 내건 게 치안, 인권, 비용 세 개였는데 이 중에서 실질적인 그 남은 문제는 비용 문제뿐입니다. 치안하고 인권 문제는 이미 다 끝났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비용 문제를 토탈의 의견을 반영해서 이제 협의 중이라는 거고, 이 협의가 올리려고 협의하는 게 아니라 내리려고 협의하는 거라고요. 본질이. 예? 예, 내리려고 협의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내려간다고요, 가격은. 그러니까 그 비용 수준을 토탈도 무슨 뭐 깡패도 아닐 거고, 예, 다 합리적으로 결정할 테니까 어, 빨리 이거 결정을 하는 게 모두에게 그 좋은 거기 때문에, 음? 모두에게, 즉 토탈한테도 좋고 저, 어? 저 이피씨 참여 기업들한테도 좋고 모잠비크한테도 좋고 삼중한테도 좋고 뭐 그런 겁니다. <laughs> 모두에게 좋기 때문에 결국 그 토탈도 받아들이고 그러면은 모든 걸림돌이 제거되고 공식 재개 그 선언하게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의 그 모잠비크 LNGC 여덟 척 저거는 아마 늦어도 사 분기 내에는 마무리되지 않겠나, 이렇게 기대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보고요. 기본적으로 이 그 모잠비크 육상 엘엔지 프로젝트는 최종 그 용역 규모가 오천만 톤짜리까지 확장된다는 겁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거? <laughs> 예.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그 주목해야 되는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델핀인데, 델핀의 FLNG. 요거는 최소한 일 호 발주가 한 시월 중에 삼성중공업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이거는 매우 매우 높다고 봅니다. 어, 이거는 뭐 계속 이렇게 전망했던 내용입니다. 웬고하니 지난 이 분기 그 실적 발표 컨퍼런스에서 한 두세 달 전서부터죠. 예. 그때부터 이거 시월, 시월에 FID 결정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이거 그 유효했습니다. 어, 그 이후로 달라진 거 없습니다. 델핀 에프엘엔지는 달라진 거 없고요. 그 다음에 그 시월에 FID 결정하는데 그 발표하고 나서 달라진 게 한 개가 있습니다. 한 개 있습니다. 표현이 first two FLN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first two, 첫 두 개의 FLNG 표현이 이렇게 달라졌기 때문에 결국 델핀이 추진하고 있는 네 개의 그 FLNG 중에서 두 개의 발주 요거를 순차적으로 또는 동시에 삼중한테 결정될 가능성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는 이유는 이런, 이런 겁니다. 델핀이 현재까지 그 SPA 계약 물량이 이미 일 호 용량은 넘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호 용량을 지금 팔고 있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일 호하고 이 호는 이거 확실하게 매우 안정적으로 또 신속하게 그 일정에 맞게 그 계약 그 엘엔지를 공급하기로 약속한 그 일정에 맞게 가동을 시작하는 거, 이게 지금 델핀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초기 설계부터 계속 그 수년간 관여해 온 게 바로 삼성중공업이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그 이 분야, FLNG 이 분야 일을 제대로 해본 곳은 삼성중공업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삼성중공업 선택하게 될 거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그 중공의 윗손이라는 게 갑자기 등장을 해갖고 과연 삼 호기를 그 중공의 윗손이 먹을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지금 그 문제가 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 아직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고요. 어, 여전히 저는 삼성중공업이 델핀, FLNG 네 개 전부 먹을 가능성 남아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윗손하고 델핀이 무슨 계약을 하나 맺었다고 어, 제가 영상을, 영상에서 최초로 다루었습니다. 그 계약의 내용이 FEED 계약이 아니고요. 예, 결국 그 보도에서는 FEED 계약하고 그 다음에 Design and Engineering Contract 요걸 지금 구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그 Design and Engineering 계약, 즉 윗손과 델핀이 맺은 계약은 에프이이디보다도 한 단계 또는 여러 단계 낮은 그런 어떤 그, 어, 수준의 계약 아닌가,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고요. 그래서 그 보도를, 여러 보도가, 이것도 완전히 관련되는 보도가 막 쏟아졌는데 외신에 이걸 전부 다 싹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그러니까 정식으로 윗손이 삼 호기에 대한 FEED 계약 체결 여부를 언제 결정하는가, 연말경에 다시 결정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 FEED 계약이 잘 돼서, 잘 되면은, 그러면은 이십사 년 중반경에 삼 호기를 윗손이 건조하기를 윗손이 희망한다는 겁니다. 예, 그런 내용입니다. 윗손이 희망한다. 윗손이 왜 이런 기회를 잡게 됐는가? 예, 별 이력도 없는 중공의 어떤 그 기업인데, 예, 왜 이런 기회를 잡게 됐는가? 그러니까 윗손이 최근에 그 에스피에이 계약, 아니, 아니, <clears throat> 델핀, 델핀이, 델핀과 최근에 에스피에이 계약을 체결한 하트리라는 그곳이 중공에다가 엘엔지를 좀 팔려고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데, 중공 입장에서는 우리가 저 델핀 엘엔지 사주면 윗손이 가서 일 좀 하게 해달라, 이렇게 아마 딜이 오고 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건 저희 상상입니다. 상상. 예, 뭐 이런 상상은 자유니까. <laughs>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 삼 호기를 내년 중반경에 그 건조하고 싶다는 것은 윗손의 희망입니다. 희망. 근데 꿈은 깨지는 거 아닙니까? 예, 꿈은 깨지는 겁니다. 예, 꿈은 잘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윗손의 꿈은 누가 깰 것인가? 삼성중공업이 깨줘야죠. 시원하게. 예. 그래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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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가? 삼성중공업이 첫 두 척을 이제 동시 또는 순차로 수주하게 되면은, 그러면 삼 번 FLNG, 사 번 에프엘엔지도 순차적으로 수주하기 위해서 윗손하고 이제는 진검승부 펼치면 됩니다. 예? 싸워서 이기면 되잖아. <laughs> 지금 그 이렇게 되면은 삼성중공업 입장에서는 에프엘엔지를 지금 대량 수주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원가 경쟁력도 윗선 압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윗선은 실제 건조 경력도 없다는 겁니다. 예, 지금 저기 어저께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토탈인가? 토탈하고 저기 가봉인가? 거기에서 조그마한 거 지금 하나 맡아갖고 이제 그 공사 금년 초부터 공사 시작한 거 요게 답니다. 예, 그게 제대로 공사할지 못할지 중간에 또 그 지연될지, 예, 가동이 제대로 될지 그건 아직 검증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중공업이 윗선 따위를 뭐 부담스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진검승부에서 이기면 되잖아. 예. 그래서 꿈을 깨줘야죠. 그 다음 모잠비크의 에니가 추진하는 코랄 노르테 FLNG, 요거는 원래 이거는 일정대로 필요한 절차 진행 중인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연기될 것 같은 그런 조치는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원래 일정이 사 분기 수주였으니까 그래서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의 세다 에프엘엔지인데 요것도 이제 사 분기로 연기가 됐습니다. 예, 연기됐는데 어, 최근에 이것도 영상에서 한번 다루었는데 운영자인 그 펜비나 측이 누군지 밝히지는 않고 삼성중공업 이외에 다른 어떤 별, 다른 곳에다가 별도로 에프이디를 발출해 주었고요. 예. 그리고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사 분기로 연기됐다. 요렇게 이제 그 보도 하나 나왔습니다. 그 업스트림에서 나온 건데 거기 제가 캡처를 해서 뒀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펜, 펜비나 측이 공식 확, 확인 안 해주고 있다는 거니까 이거는 결국 이제 wait and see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예? 예, 잠잠히 기다려 봐야겠죠. 여전히 그 상대방이 누구이든 상관없이 그 삼성중공업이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뭐 기다리면 좋은 소식이 오지 않을까. 뭐 이렇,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쉘과 에퀴노르가 그 Gulf of Mexico, 예, 미국의 멕시코만이죠. 그, 어? 루이제, 루이지애나 앞바다. 예. 거기서 추진하고 있는 게 스파르타 에프피유 프로젝트도 있죠. 요것도 그 에프아이디는 사 분기 예정입니다. 사 분기 예정. 이 사 분기 예정이 많습니다. <laughs> 근데 요거는 과거에 토탈하고 에퀴노르가 노스 플라테라는 프로젝트 이름으로 추진했던 거고요. 그게 이제 사실상 삼성중공업 수주가 거의 확정돼 있었는데, 그래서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토탈이 도망가 버렸죠. 중도 하차해 버렸죠. 그래서 그 토탈의 지분을 쉘이 인수를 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지분 조정이 쉘 오십일 퍼센트, 에퀴노르 사십구 퍼센트 이렇게 이제 조정이 돼서 이름도 바꾸고 스파르타 이렇게 이름도 바꾸고 이게 추진하고 있는데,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삼성중공업이 수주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알고 있었는데, 여기도 지금 그 경쟁자가 하나 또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어, 기사 같이 보시면은 그 시트리움이라는 곳이, 시트리움이라는 회사가 엘오아이, Letter of Intent to Provide Construction Work, 요거 그러니까 뭐 건설 어떤 그 임무를 아마 그 상부구조인 것 같은데 이거 자기들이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letter of intent를 제출했고 여기에 쉘이 기회를 줬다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쉘과 그 시트리움이 그 엘오아이의 letter of intent에 사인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letter of intent는 그야말로 그 의향서이기 때문에 법적 구속력은 없는 것이고요. 정식으로 확정된 계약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저, 저 시트리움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 좀 살펴봤더니 싱가포르 기업인데 왜 그 예전에 셈코프하고 케펠이라고 따로따로 있었지 않습니까? 요 두 곳이 합병을 한 모양입니다, 최근에. 그래서 어 해양 플랜트 저런 저 정도 그 프로젝트 진행 능력은 삼성중공업이 저 어, 시트리움보다는 월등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다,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은 지금 에퀴노르하고 저 스파르타 프로젝트 수년간 같이 추진해 왔잖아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삼성중공업이 그야말로 진지하게, 예, 최선을 다하면은, 그래서 진검승부를 하면은 결국 이것도 그 어, 예정대로 삼성중공업의 그, 어, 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지금까지는 그 해양 플랜트 우수한 성적을 낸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일 등은 언제나 외롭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이렇게 도전자가 생기고요. 그 도전을 피하면 또 안 되고 피할 수도 없고 이 모조리 이제 진검 승부 펼쳐서 물리쳐야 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일 등의 길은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이잖아. 그 길을 계속 가야 한다. 그러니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방법은 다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예. 기술 혁신 계속 가속시켜야 되는 것이죠. 가속, 가속. 예. 기술을 따라가면 안 되고 기술을, 예, 기술 혁신을 계속 가속시키고 그래야지 도전자를 따돌리는 거 아닙니까? 예. 고객하고 약속은 목숨 걸고 지키고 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죽을 수는 있어도 약속 어길 수는 없다는 거죠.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